진행시켜, 진행시켜, 진행시켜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 이경영 배우의 진행시켜 이 대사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언제부턴가 이 대사를 약간 장난식으로 즐겨 사용을 합니다. 예를 들면 수업 시간에 아이들한테 뭘 시킬 때도 뭐 쉐도잉 진행시켜, 단어 테스트 진행시켜 이렇게 장난 반 사용을 많이 하는데, 내가 왜 하필 이 대사를 이렇게 좋아하고 왜 이 대사를 가지고 내가 즐겨서 장난을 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. 오늘 수업을 하다가 어떤 아이가 선생님 그게 왜 그렇게 재밌으세요? 라고 물어봐서 제가 한 오 분 정도 수업을 멈추고 제 입장에서 본 다소 주관적이고 자의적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제 입장에서 본 그 진행시켜라는 대사가 담고 있는 인문학적인 의미에 대해서 제가 짧게 한 오 분 정도 강의를 했습니다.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. 이 진행시켜라는 대사가 좋은 이유, 어, 첫 번째는 어, 저는 여기서 강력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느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진행시킬까? 진행시키는 게 어때? 진행시켜 줄래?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. 아, 이건 권세와 권능이 없는 사람은 감히 할 수 없는 말이죠. 이렇게 단호하고 자신만만하게 진행시켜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그가 아, 강력한 리더십과 카리스마의 소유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네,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. 두 번째는 철저한 준비성이 느껴졌습니다. 그러니까 진행시켜라는 말에는 이게 무언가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이 되어 있었다라는 의미가 전제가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뭘 준비해 놓은 게 없는데 어떻게 진행을 시키겠어요? 그렇죠? 그러니까 어떤 셋업이 아무것도 안 된 상태에서 진행을 시키라는 말은 할 리가 없죠. 아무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그런 말을 한다면 그건 허세겠죠. 그래서 저는 이 진행시켜라는 말에서 치밀한 계획성을 보았습니다. 다양한 상황을 설정해놓고 다양한 경우의 수에 대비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plan A, plan B, plan C 등을 다양하게 준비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사전에 충분히 철저하게 준비를 해놨다가 이것이 적절한 타이밍에 왔을 때 과감하게 진행시키는 이러한 치밀한 준비성, 계획성이 참 좋다. 그것이고요. 세 번째는 책임감입니다. 진행시켜 라고 이렇게 단호한 목소리로 오더를 내렸다는 것, 이렇게 자신 있게 지시를 한다는 것은 그가 그 일의 결과에 대해서도 내가 책임지겠다. 일을 하다가 혹 일이 잘못되더라도 법적인 책임을 지게 될 일이 생기더라도 그 책임은 내가 진다. 내가 리더니까. 라는 그런 어떤 리더의 책임감이 어, 느껴져서 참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자신감입니다. 그러니까 강력한 리더십과 카리스마, 그리고 철저한 준비성, 그리고 책임감까지 갖춘 리더이자 보스가 보여주는 자신감, 단호하고 단단한 어, 자신감 넘치는 이런 말투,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떤 전문가이자 또 리더로서 그런 자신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딱 네 글자로 이루어진 대사 이 한마디, 짧은 대사 한마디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나름의 의미를 해석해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, 이런 게 바로 인문학의 매력이고 인문학적인 소양입니다. 감사합니다.
당장 진행시켜! 좋았어!